여러분 안녕! 제가 지금 터키에 살고 있는 지 한 이 년 정도 되었는데요. 터키에 살면서 제가 조금 음, 한국이랑 다르다? 음, 조금 신기하다? 조금 이상하다? 이런 점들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터키에 와서 제일, 어, 신기했던 거는 터키, 터키, 자꾸 토키라고 하네요. 토키. 터키 분들은 눈을 뜨자마자 차이를 마시고 잠 잘 때까지 차이를 마십니다. 이게 왜 이상하냐면 한국에서는 그 차라는 문화가 있는데 잘 안 마시잖아요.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 그냥 카페에 가서 뭐 커피를 먹는다든지 뭐 어떤 뭐 주스 같은 거를 마신다든지 그렇게 하는데 터키에서는 이 한 가지 차이를 계속 마십니다. 홍차를 계속 마셔요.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고 아침을 먹을 때 차이를 마시고, 그리고 점심을 먹을 때 차이를 마시고, 저녁, 그 저녁을 먹을 때는 차를, 차이는 안 먹은 것 같아요. 저녁을 밥을 먹고 그리고 나서 또 차이를 마십니다. 차이를 굉장히 자주 마셔요. 그리고 제가 어떤, 어, 만약에 뭐 물건을 사러, 어, 가게에 간다거나 그래도 그 가게에서도 아, 잠깐만 앉아있어봐. 차이 먹을래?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차이를 거의 아침부터 잠 잘 때까지 차이를 마셔요. 여튼 이렇게 차이 마시는 문화가 터키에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터키인들은, 어, 마음이 정말 따뜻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제가 지금 아기가 있다 보니까 아기랑 밖에 나가면 제 아기인데 아기를 보자마자 예쁘다고 막 달려와요. 그래서 막 아기를 막 만져요. 저희 아이들을. 예쁘다 예쁘다 어디 뭐 이름이 뭐니 몇 살이니. 제가 느낀 터키인들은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아기, 아이들, 아기들 굉장히 좋아하고 동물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터키는 굉장히 밖에 있는 개들도 굉장히 큰 개거든요. 근데 어떤 뭐 옷가게에 그 강아지가 들어온다고 해도 내쫓지를 않아요. 잘 내쫓지 않는 것 같아요. 뭐 빵집이든 뭐 옷가게든 대부분의 가게들 앞에, 어, 강아지 사료라든지 아니면은 고양이 사료 아니면은 뭐 고기 같은 거, 뭐 밖에 있는 동물들이 먹을 수 있는 거를 충분히 나눠줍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개나 고양이들이, 어, 길에서 보면은 완전 길의 무법자예요. 어디든지 고양이나 큰 개들이 자기 집처럼 누워있어요. 그러면은 터키인들은 그 개들한테 사료를 주든 음식을 주든 나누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동물이랑 아기들을 사랑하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 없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터키에 과연 강아지나 고양이 아니면 아기들을 싫어하는 터키인이 있을까? 저는 아직은 한 번도 못 만나봤어요. 세 번째, 제가 터키에 살면서 굉장히 많이 놀랬던 거는 도로가 너무 시끄러워요. 그 크락션 울리는 소리 때문에 정말 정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제가 운전을 굉장히 오래 했는데 한국에서 운전할 때 제가 이 크락션 울린 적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어, 최대한 기다리다가 정말로 그 사람한테 어떤 경고를 주고 싶을 때 한번 빵 해요. 근데 터키에 와서 보니까 별일이 아닌데도 이 빵빵빵빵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길을 지나가다 보면은 엄청 시끄럽고 좀 사람들이 조금, 조금 기다려도 될 것 같은데 기다리지 않고 바로 막 빵빵 해버린다는 거? 그게 조금 신기했어요. 네 번째, 터키에서는 어떤 사람과 친구가 돼서 친해졌을 때 집으로 초대한다는 거? 저는 우선 한국인이니까 한국이랑 터키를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는데 한국에서는 만나고 싶다 그럼 대부분 밖에서 만나지 않나요? 뭐 예쁜 카페를 찾거나 아니면 되게 맛있는 맛집을 간다거나 그렇게 하는데 터키에서는 집으로 초대를 합니다. 뭐 당연히 뭐 모든 사람이 그렇지는 않겠지만 지금까지 제가, 어, 느낀 터키인들은 대부분 우리 집으로 와. 우리 집으로 와. 너네 집으로 갈까? 이렇게 약속을 잡아요. 집에서 음식을 만들어서, 어, 손님한테 대접하는 그 문화를, 그 문화가 굉장히 잘 자리 잡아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은 집으로 초대를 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그 손님한테 대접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밥을 먹고 차이를 마시면서 차까지 같이, 같이 마시면서, 어, 시간을 보내던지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몇 번째죠? 다섯 번째인가? 몇 번째였어? 지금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몇 번째인지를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 다음은 앞서 말했다시피 자동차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요. 자동차가 오래된 자동차가 진짜 많아요. 제가 맨 처음에 터키에 왔을 때가 저희 남편이랑 연애할 때인데, 어, 그때가 지금으로 치면 십 년 전? 십일 년 전? 뭐 그 정도 전에 왔었는데 그때랑 거의 비슷해요. 그때도 제가 굉장히 오래된 올드카를 보고 사진을 찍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그때는 남자친구죠. 남자친구가 보더니 그 다른 사람 자동차를 왜 찍는 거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나는 그냥 이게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제가 사진을 찍었던 에피소드가 있거든요. 근데 아직도 지금 밖에 나가면 거의 뭐 거의 뭐 한 번 사고 나면은 다 부서질 것 같은 자동차를 아직도 끌고 다닌다는 거? 한국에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한국에는 거의 그 정도 자동차는 지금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그 정도 자동차를 만약에 타고 다니다가 조그만 거 하나 뭐 수리 맡길 일이 있다 그러면은 거의 카센터에서조차 그냥 이 정도는 폐차시켜야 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여기 와서 이렇게, 어, 굉장히 오래된 올드카를 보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신기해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어, 터키에 와서 신기한 점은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합니다. 굉장히 친절해요. 조금 심하다 싶을 정도로 친절하다고 해야 되나? 만약에 길을 가다가 길을 물어보면 거의 백 명 중 구십구 명 정도는 자기가 몰라도, 만약에 제가 어떤 길을 물어보면은 그 사람이 그 길을 모르면 그 옆에 뭐 가게에 가서 물어본다든지 그 옆에 사람들한테 물어본다든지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요. 터키인들한테 어떤 제 상황을 설명을 했을 때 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하는데 그러면은 무슨 뭐 구청이나 뭐 이런 정부 기관에서도 제 이야기를 잘 들어줘요. 그리고 제가 요즘 유튜브를 하니까 밖에서도 가끔씩, 어, 비디오를 키는데요. 촬영을 만약에 하면 정말 친절해요, 사람들이. 뭐 제가 뭐 이거 유튜브 때문에 뭐 촬영을 조금 해도 되나요? 이렇게 뭐 물어보면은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오케이라고 뭐 좋다고 막 다 보여주세요. 막 그때부터 막 이것도 봐봐, 저것도 봐봐, 이것도 찍어봐, 저것도 찍어봐, 나 좀 찍어봐. 그리고 한 가지 빼먹을 뻔했는데 제일 중요한 거 뭐냐면, 어, 여기는 차이를 마시는 문화가 있잖아요. 집에서 여자분들이 어, 디저트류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요. 한국에서는 디저트, 디저트류를 집에서 딱히 만들지는 않거든요. 한국인들은 우선 굉장히 너무 많이 단 거는 싫어하기 때문에 가끔 그런 게 먹고 싶을 수는 있잖아요. 그럴 때는 뭐 베이커리를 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카페를 간다든지 디저트류랑 커피랑 같이 주문을 해서 뭐 먹는다든지 그렇게 하는데, 여기서는 정말 자주 집에서도 디저트류를 여자분들이 만들고 가족들이랑 같이 먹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제일 신기했던 건 이게 아니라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도 뭐 초콜릿, 굉장히 뭐 설탕에 절여진 디저트류, 아니면 과자, 뭐 차랑 같이 먹으면 맛있으니까 그런지는 몰라도 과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먹어요. 한국에서 조금 뭐 사십 대, 오십 대 시작하고부터는, 그 전에도 잘 안 먹기는 하지만 그 나이 시작하고부터는 거의 설탕에 뭐 절여진 디저트류라든지 한 입 먹어보고 너무 달면 안 먹고 뭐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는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초콜릿을 드시니까. 자, 여러분, 한국인이 터키에서 살면서, 어, 신기했던 점, 그런 얘기를 해봤는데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그러면 görüşmek üzere. Hadi bay bay.